여러분 지금 1시 넘었어요. 오늘이 한국에서 도착한 다음 날이거든요. 그래서 할 일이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제가 아침에 애들 학교 데려다주고 잤습니다. 신발도 먼지 앉았어. 아침에는 엄청 흐리더니 쨍쨍해요. 엄청 뜨거워 보이죠? 그래도 한국보다 안 뜨겁습니다. 한국은 진짜 서 있을 수가 없었는데. 왜 믹스커피가 나왔어?
예?
아메리카노.
아니 근데 고급져요 맛이. 믹스커피 고급.
와, 이 맛이 그립더라고.
이거 해산물 안 시켰어요?
해산물 했는데요. 이 안에 있어요.
아, 한 거예요? 면하고 같이 먹어봐요.
너무 많지 않아요?
이딴 해, 이딴 해.
<laughs> 이게 내장이야. 짜잔. 요렇게. 맛있다. 와, 그래도 이거 저희 시킨 게 15,000원밖에 안 나왔거든요. 여기 계속 살 때는 잘 몰랐는데 한국에 갔다 오면 진짜 물가 체감을 완전 확 해요, 확. 동남아 치고는 그렇게 싼 편도 아닌데도 진짜 한국에 비하면 너무너무 저렴합니다.
어느 정도 원하냐.
높이가 그거는 잠깐만.
근데 이거는 여기 가운데 있어가지고 이거 안 되는.
저거 하면 이러고 편집해.
네.
이러고.
여보세요. 그거는 한 이 정도 높이 됐을 적에 그러는 거고요.
편집을 하는데 여기 한국은 괜찮은데 말레이시아 모니터에 받침대를 안 놨더니 막 편집만 하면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그게 필요하거든요. 당장 필요한데. 인터넷 주문 힘든데. 그 밑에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시키고 오빠가 박스로 임시로 해주세요.
인터넷 시켜야 돼. 아니 솔직히 저는 할 거 많으니까 네가 셀프로 하세요.
네.
<laughs> 네가 하세요. 뭐 안 쓰는 책 많잖아요. 그거 그냥 대충 받쳐놔요.
저도 할 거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 네가 할 거니까 네 건 네가 하세요. 나도 할 거 많으니까.
와, 진짜 나빴다.
대충 책 그냥 해요. 안 보는 책 많으니까.
책 다 봐. 아야.
맛 없겠지?
아, 블랙플럼.
이거 그냥 안 사는 게 나아 이거는.
그럼 여기 살 거 없어요.
왜요?
뭐 살려고요? 다 맛없대.
바퀴벌레 약 일단 사고.
아, 바퀴벌레 약을. 이런 거 괜찮을까요? 아니, 토깽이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희가 주방이 좀 바깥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문을, 거실로 통하는 문을 닫아놓고 한국에 갔다 왔는데 그 주방에 난리가 난 거예요. 바깥에서 들어온 바퀴벌레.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요즘에는 우리나라도 바퀴벌레가 크긴 하지만 진짜 해외 바퀴벌레는 상상 초월하는 크기예요. 진짜 진짜 이마 진짜.
우리 집에 있던 게 얘야, 파란색.
얘 잘 듣긴 해.
어?
얘 잘 들어.
잘 죽어. 그냥 걔로 사자.
그래요, 아는 걸로 살까 그럼?
그래, 이거 괜히 썼다가.
그림, 이 통도 만지기 싫어. 이 통도 너무 만지기 싫어 지금.
아,
와, 이거 다 해서 45,000원 나왔어요.
응.
아이고. 뭐가 이렇게 많아. 엄마야. 수도세는 어플로 냈는데 전기세가 한국에 있으니까 어플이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전기세를 지금 안 내면 곧 끊길지도 모른답니다. <laughs> 전기세 빨리 내야 돼. 제 모니터를 어떻게 살려야 되는데 요거 버리려고 놔둔 거거든요. 근데 요거 받침대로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이렇게 V자로 되고 이거 어떻게 올려야 되나? 오, 야!
켜져 있었는데 원래?
왜 이리 무거워? 왜 이리 무거워? 잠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어!
어, 엄마!
여기. 됐다. 오, 좋아. 딱 좋아. 이 높이. 이 높이를 사야 되겠는데?
뽀삐 뽀삐 뽀삐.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바퀴벌레 약을 지금 하필 오빠가 미용실에 가가지고 지금 저 밥 해야 되는데 여길 들어가질 못하겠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이 약을 넣고 해야 그나마 안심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저 약을 놔야 되는데 어떻게 나 못할 것 같은데. 일단 불만 켜고 올게.
괜찮아.
불만.
괜찮아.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아, 잠깐 가만히 있어.
문 닫아.
아, 됐어.
바퀴벌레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아니, 어제 약을 한번 뿌리고 자가지고 없을 수도 있어.
거기 바퀴벌레 안에 있을 수도 있어.
어디에 있어, 안에? 없어. 왜 그래, 너.
있을 수도 있다고.
아, 너 하지 마! 진짜 싫다. 진짜 싫다.
빨리, 빨리.
아, 진짜.
아이고, 뭐 이래요 이거. 이거 어디 있어요 몇 개요 이거.
여기 있어요. 오빠 이거 6,000원도 안 하는 거야.
그렇지. 됐어요?
뺐어요. 짜잔. 뭔가 더 깔끔해진 느낌 있어? 우와, 달 좀 봐. 엄청 가까이 있는데 이게
엄마.
카메라는 안 잡힌다. 야, 언제가 언제.
내가 가만히 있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진짜. 저. 가도 돼?
어.
됐다. 지금 나리 다린이가 학교에서 런닝화를, 차 와요, 차 와.
깜짝, 엄마 깜짝 놀랐어.
너 내가 목숨 구해줬다? <laughs> 차, 아니 뭐지? <laughs> 러닝화를 사오라 그랬대요.
운동화.
이제 지금 나리 다린이가 요런 운동화를 신고 있거든요. 요거랑 얘는 요거. 근데 요거 말고 이 쿠션감 있는 그거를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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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사오라 그래서.
난 아디다스 아닌 나이키 아니면 뉴밸런스에서 살 거야.
예쁜 거 많다. 야, 이런 거 다 여자들, 와, 이것도 예쁘고, 아니면 요것도.
아니요. 컬러가.
봐봐, 다린아, 이쪽 봐봐. 그냥 예쁘다. 와, 예쁘다.
뭐야? 아니 근데 여기가 약간 여기쯤이 파였어.
그지?
원래 파이게 만든 거야.
원래 러닝화가 그래, 다린아.
그래가지고
거울을 봐봐. 되게 예뻐. 진짜야.
아이고, 와, 예쁘다. 나도 사고 싶어.
와, 통통 튄다 약간.
통통 튀어? 저쪽까지 갔다 와봐.
어디?
어, 갔다 와봐. 와, 편해?
이게 앞에가 좀 깎여있으니까 편해.
그래?
어, 앞에가 깎여있어.
좋다, 좋다. 어. 와, 두리안 냄새 봐.
두리안 여기 두리안 판다.
두리안, 우와. 두리안 시장 열렸어.
근데 냄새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아니 이게 맛있는 두리안은 냄새 별로 안 난대. 너 먹어볼래?
아니?
주말이라 좋다. 내일 약속 없니?
나 잡으려고. 잡으려고.
나린 잡아?
어, 유화정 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유화정 누가 사먹고 있어.
왜?
토핑 많은데?
안 돼?
토핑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이 시간 되면 없는데. 와, 맛있겠다.
근데 맛이
아, 아빠도 사다 주고 싶다.
녹아.
어, 가는 길에 다 녹아. 여기는 냉동 포장 안 해주더라고요. 갑자기 오빠가 보쌈이 먹고 싶다고 직접 나와 사왔습니다. 요거 18,000원 정도. 된장 한 스푼 풀고 통마늘. 그리고 요건 정육점에서 주신 월계수잎. 마지막으로 고기 넣어주면 끝. 고춧가루 듬뿍 넣고 마늘, 파, 설탕 한 큰술, 소금, 참깨. 너무 오래 삶아가지고 부서지긴 했는데
너무 잘했다 이거.
오늘 나린이 생일인데 그 나린이가 새로 사귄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고 싶어 해서 나린이가 초대해도 되냐고 어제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밤에. 그래서 원래는 이제 학원도 가야 되고 하니까 허락을 안 하다가 나린이가 친구 데려오는 거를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성향은 아닌데 요번에 또 되게 초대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허락을 했습니다. 4시 반에 온다고?
응.
그래서 어디서 뭘 먹을 거야?
여기서 먹을 것 같.
집에서?
아니, 빅박스.
나가서 먹는다고?
둘 다.
둘 다 먹는다고? 배 안 터져?
응.
아니, 스탠다드 시켰는데 케이크 엄청 작은데요? 지금 크기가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
맛있어.
어서 와.
안녕, 안녕.
어이, 어서 와요.
이거 선물.
헉! 내 거야?
아, 나니.
나린이 거지? <laughs> 깜짝이야. 이따 직접 주지. 케이크 할 건데.
아, 거기서.
이따가 줘, 이따가. 알았지?
네.
내 건 줄 알았잖아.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니요. 생일
컵이 오빠.
아니, 조그만 거.
요만한 것 좀. 그러니까 왜 요 나라는 작은 컵이 없더라.
소주가 없으니까.
위스키 마시잖아.
위스키도 잘 안 마셔요.
위스키 글라스 검색해도 다 이만해. 뭔가 대체할 만한 게 있을 것 같아. 아, 이거는 근데 컵이잖아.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여기다 소주 먹으면?
이거 괜찮은데?
너무 귀엽지 않아? 6개, 6개 좋다.
아니, 소주를 얼마나 마셔 제끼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손님이 오면 필요하다니까. 요것도 귀엽다. 좀 해놓은 거.
이거는 커.
요거는, 아, 이게 술 종류에 따라 달라, 오빠.
무슨 술을 종류별로 마시려고 그래.
<laughs> 아, 오빠.
왜?
지금 얘, 이 도마에 위에 이게 있잖아. 이거 다 세트인가 봐, 이 주전자랑.
응.
그래서 얘 하나인가 봐.
아, 그러면 이거 배보다 배꼽이네.
왠지 그런 거 같은데?
야, 여기 NSK에 왔거든요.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있어, 소주, 이거 완전 소주잔이잖아.
와, 괜찮네.
너무, 이거 그리고 게다가 가격도 싸요.
그럼 몇 개 살 거예요?
4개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우리 집에.
4명이랑 마실 거라 이거지 너.
와, 되게 맛있겠다. 요거는 버터 치킨이고요. 얘는 카레 치킨. 이거 말고 메뉴 2개나 더 나와요.
자, 이게 지금 치킨에
와,
괜찮아요? 좋아?
너무 맛있어.
저는 일단은 이 소스에다가 밥을 좀 비벼가지고.
죄송해요. 와, 우유 맛, 우유 냄새.
맛있어?
와, 말하는 사이 양념치킨 또 나왔어. 우리 오늘 치킨 파티인데?
그러니까.
다 치킨이야, 3개가. 또 나왔어. Thank you. 와!
먹지마.
왜? 맛있잖아.
먹지마, 맛있마.
거짓말하지 마. 아, 이번엔 뭐 그래.
자, 총 6개 시켰습니다. 6개.
음료는 빼야지. 밀크티인데 되게 맛있어요.